물건을 넘기게 봐. 여기서 쳤는데 이 사람이 내가 여기서 이렇게 쳐봐. 안 밀린단 말이야. 그치? 물론 이 상태라도 체중으로 밀고 들어갈 수 있지. 그치? 근데 안 밀려. 축대가 여기 자체라면 여기서 걸려버리고 좀 더 깊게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. 이해했어? 동작을 할 때 자꾸 여기서 이렇게 하지만 이네. 여기서 나같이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자체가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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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쓴다고 생각하는 거야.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야. 크게. 그러니까 상대방의 더 멀리에서부터 이렇게 확 이렇게 치듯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, 여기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나가면 상대방 쳐가지고 못 넘어가. 그러니까 정말 작게 하더라, 작게 하더라도 정말 내가 여기서 뭘 잡아서 이렇게 넘긴다는 느낌이, 팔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거 자체가 이렇게 내 전체가 전신이 이렇게 회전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야지, 여기 따로 여기 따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나가버리면은 상대방이 어떻게 돼? 원 자체의 기운이, 기운 형성도 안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봐봐, 정말 좋아. 이 사람이 여기 이렇게 서 있잖아? 심의육합권에 이제 이게 있어, 이거? 이게 있어? 근데 내가 이 사람 딱 걸었어? 내가 여기서 팔로 치면 이 사람이 좀 버텨봐. 안 넘어가, 이거. 그치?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잖아. 그치? 내 몸으로 치는 거지. 팔극권도 쳤는데, 종도 쳤는데, 내가 팔극권을 팔로 이렇게 쳐봐. 물론 나름대로 이렇게 해도 힘은 좋겠지만, 이걸 쓰는 게 아니라 이걸 쓰는 거야. 힘을. 이것, 물론 이것도 쓰지만 순간적으로 내 체중을 던져줘야 된다는 거예요. 동작들에도 그런 게 다 있어. 특히 북한 무술 특징은 다 대부분 그런 식이야. 그래서 팔극권을 너희들이 제대로 익히면 다른 것도 할 수 있다는 개념이 이런 동작 때문에. 팔극권이 춤추실 때도 팔로 치지? 근데 왜 항상 이거 몸을 틀면서 때려? 내가 팔을 못 쓰더라도 팔이 병신이라도 이거 가지고 상대방을 쳐도 쓰러뜨릴 수 있을 정도로 고법으로 권을 친다는 거야. 이거는 돌출구지만 실제로 내가 치는 건 여기서 치는 게 아니라 내 몸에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야. 제일 중요한 거야. 장룡 팔극권은 그런 메커니즘이 사실상.
여기.